안녕하세요, 화니의 주방입니다. 이번 요리는 아시아식 스파게티 할 수 있는 라그만입니다. 라그만, 좀 생소한 단어죠? 이 라그만은 아시아식 스파게티 통하는 그런 요리예요. 위구르인의 전통 음식으로 중앙아시아든가 중국에서 많이 맛볼 수 있는데요. 쫄깃한 면발에 토마토와 양고기를 만든 소스를 끼얹은 그런 요리예요. 아주 소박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데요. 오늘 라그만을 직접 만들어 볼 거예요. 스파게티의 원조 라그만. 먼저 재료부터 소개할게요. 야채로는 피망, 파프리카, 양파, 당근, 토마토입니다. 별로 들어간 재료가 없죠? 참고로 토마토는 꼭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감자라던가 샐러리 이런 거 추가하셔도 돼요. 그리고 양고기. 중앙아시아 요리하면 역시 양고기죠. 근데 양고기가 없으면 쇠고기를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향신료는 마늘, cumin seed, 파프리카 파우더입니다. 추가로 여기다가 고수잎을 넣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는 토마토 페이스트예요. 토마토를 농축시킨 페이스트예요. 이거는 서양 요리도 많이 쓰는 거니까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그 밖에 소금이라던가 간장, 물, 국수 이런 게 필요합니다. 자, 그럼 요리 시작! 먼저 피망은 깍두 썰기 해주세요. 근데 젓가락을 사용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길쭉하게 쓰는 게 좋아요. 근데 저는 그냥 정석대로 깍두 썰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근은 양파는 절반은 가늘게 채 쳐주세요. 그리고 절반은 깍두 썰기 해주세요. 그리고 토마토는 그냥 적당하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간만에 등장하는 마늘. 마지막으로 양고기는 그냥 먹기 좋게 써시면 돼요. 참 쉽죠? 그럼 준비 끝! 이렇게 준비 다 끝났는데요. 그럼 요리 시작해야겠죠? 근데 그 전에 라그만에 대해서 하나 설명해 드리자면, 라그만은 국물이 있는 타입과 없는 타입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국물이 있는 타입은 우리나라 잔치국수 있죠. 잔치국수 좀 국물이 많아가지고 말아먹는 탕면 타입이에요. 근데 또 어떤 지역은 국물이 없는 스파게티 타입이에요. 뭐 그거야 국가마다, 지역마다, 그리고 요리사마다 뭐 차이가 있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스파게티 타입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원래 현지에서는 해바라기 기름을 써요. 근데 저는 그게 없으니까 그냥 콩기름을 쓸게요. 양고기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양고기를 볶다 보면은 이제 고소한 향이 나요. 여기다가 아까 썬 양파 슬라이스를 넣어주세요. Cumin seed랑 파프리카 파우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볶아줬으면은 일단 불을 끄고, 여기 기름이 많잖아요. 기름이 많으니까 좀 따라줄게요. 그리고 토마토 페이스트.
물을 약간 부어주세요. 조금 더. 소금을 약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볶은 거는 그릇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토마토 소스를 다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걸 넣고 야채랑 같이 볶아줄 거예요. 아까 양고기 볶은 기름 있죠? 넣으세요. 마늘을 넣어주세요. 토마토를 넣어주세요. 소금 약간, 나머지 야채를 넣어주세요. 간장, 설탕, 소스를 넣어주세요. 치킨 스톡 약간, 물을 부어주세요. 소금 약간, 후춧가루. 자, 이렇게 끓었으면은 불을 꺼주세요.
이렇게 소스가 다 만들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나? 중앙아시아 특유의 향기가 나요. 그 다음에 면을 삶은 다음에 이 소스를 위에 얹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늘의 서비스 면을 뽑을 거예요. 전통 방식의 라그만은 이런 식으로 면을 늘려요. 자, 기름을 발라주고 뽑습니다. 그리고 한번 끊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뿌이! 이렇게 라그만이 다 완성됐습니다. 예! 보시면은 나름 근사해요. 직접 뽑은 면이에요. 그리고 토마토소스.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고전 스타일의 스파게티 같아요. 나름대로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일단 먹어봐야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짜장면 <laughs> 같은 느낌? 살살 비벼서. 자, 이렇게 섞었으면 스파게티처럼 먹어보겠습니다. 기다란 면.
양고기. Good! 이 음식의 맛은 원조 스파게티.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음식이 그대로 발전했다면 지금의 스파게티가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음식이에요. 아무리 먹어도 질리지 않고 소박한 그런 맛. 그런 음식입니다. 아무튼 맛있습니다. 정말 만들기 쉬워요. 그냥 고기 볶다가 토마토 페이스트 넣고 이걸 나중에 야채랑 볶아서 면이 올리면 돼요. 물론 면을 뽑는 게 좀 힘들긴 한데 뭐 그거야 시판 하나 중화면 우동면 쓰면 되니까요. 그리고 이 음식의 중국식 이름은 신장빤미엔이에요. 참고로 신장 지역이 위구르인이 많거든요. 그 위구르인들이 많이 먹는 음식. 그래가지고 신장빤미엔이라 부른다고 해요. 그리고 이 면 같은 경우는 밀가루 반죽의 숙성을 극대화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쫄깃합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 다음 요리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신청하신 요리 마라샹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